안녕하세요, 미니천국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지연 미니어처 전계정을 음, 핸드폰 초기화시켜서 그걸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미니천국이라는 걸로 하고 있는데 지금 계정을 찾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고요. 네, 일단 준, 오늘은 이 삼 단, 아니 이 단 레인보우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 이거 제 출처이니까 출처 꼭 밝혀주시고요. 제가 구독자가 이제 삼십 명 다 돼가는데 어, 지금 현재 지금 이 다른 세 계정으로 하게 돼서 너무 슬퍼요. 정말 기분이 안 좋은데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렌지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permanent yellow dip, 그리고 레드 준비해 주시고요. 이 물감은 신한 건가? 하여튼 그거고요. 그 다음에 딸기 토핑. 저는 수제 모데나로 만든 거랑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 것도 있고요. 이거는 아마 영상 올렸을 거예요. 지연 미니어처 때. 그 다음 핀셋. 핀셋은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안 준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메모지 준비해주세요. 아, 메모지 안, 안 준비해도 될 것 같아요. 뭐 섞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 다음 휘핑크림. 휘핑크림을 준비해주세요. 이거 다이소에서 팔더라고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 돼지는 그냥 장식용품으로 한 거라 그냥 빼야겠다. 먼저 천사점토를 <clears throat> 이 정도 준비하셔서, 네, 이렇게 천사점토를 이 정도 해주시고요. 이제 이거를 세 개를 나누셔서 이렇게 물감들을 다 준비해 주시고 다 하나씩 염색을 해주세요. 해주셨으면요. <clears throat> 여기, 여기 아까 묻어가지고 그랬는데 마우스패드예요. 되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보다 좀 더 커, 아니 작거든요. 먼저 이렇게 하셨으면 얘를 이렇게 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준비물 한 개 추가할 텐데 이거는 있으셔도 이게 동그라미로 해서 그냥 펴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일정한 크기를 위해서 하실 분들은 그 이런 목공풀 뚜껑 중에 이거 있잖아요. 그거를 준비해주세요. 좀 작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음. 다시 두 등분 나눠주시고요. 노란색은 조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노란색이 이렇게 잘 나오지가 않았어요. 거의 다.
정도 될 것 같고요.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clears throat> 그냥 막 이렇게 해가지고 펴주세요. 얘도 똑같이 해주셔가지고 펴주시고, 노란색 그 마블링 든 걸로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도 조금 티가 나거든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쌓아주세요. 이렇게 해주셨으면요, 이제 똑같이 하면 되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밀어, 아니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어, 이거 순서는 그 주황색, 노란색, 빨강색이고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리고 이제 얘로 눌러서 크기를 마-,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시고요. <clears throat> 일단 남은 점토는 천사점토 뚜껑 위에다 붙여놓도록 할게요. 떨어질지도 모르지만. 이제 얘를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얘 뚜껑 때문에 이렇게 되거든요. 아, 이렇게 되거든요. 제가 혀가 짧을 때가 있더라고요. 죄송해요. <clears throat> 하셨으면요. <clears throat> 약간 눌러주시고 천사점토를 준비해주세요. 해주시고요. 얘는 그냥 흰 색깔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묻으면 안 되는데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얘를 묻어도 상관은 없어요. 더 이뻐, 보-, 이뻐 보일 것 같은데. 똑같이 얘도 하셔가지고 해주세요. 그 얘도 똑같이 얘로 해줘야겠죠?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 똑같이 다듬어 주시고 얘도 똑같은 크기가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에 약간 눌러주시고 얘를 붙이시면 되거든요. 얘를 맨 밑에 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흰색을 올려주시고요. <clears throat> 해주시고 얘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죠? 약간 마카롱처럼. 그 다음에 다듬어 주시고 이렇게 눌러줍니다. 눌러주시고요. 이제 얘를 또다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되겠죠? 얘를 다듬어 주시고요. 또 얘를 남은 거 섞어 주시고요. 얘를 또 위에다가 해줍니다. <clears throat> 좀 복잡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도 이쁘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다 올려놓고 해도 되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그리고요. 위에 크기가 안 맞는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원래 안 맞는 게 당연한 거고 이렇게 맞추어야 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얘는 조금 굵게끔 다듬어주시고 그때 이게 잘 안 맞으신, 안 맞, 안 만드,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 이유는 잘 이 옆에를 다듬어 주시지 못해서, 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잘 다듬어 주셔야지 예뻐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줬으면요. 이제 남은 점토는 그냥 버리거나 그렇게 해주시고 이게 물감이 묻어가지고 잘 안 지워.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휘핑크림을 준비해요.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 휘핑크림을 준비해주세요. 이 생크림도 같이 자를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이게 이거는 중요 작업은 아닌데 목공풀도 발라줘도 돼요.
네. 잘 안 나오니까는 이렇게 해가지고 메모지 같은데 그런 아까 그거를 준비해주세요. 좀 헷갈려가지고 어제 만든 게 아니라서 헷갈려요, 많이. 딱 보면 잘 알 수 있는 분도 많을 텐데 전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좀 오래되면. 솔직히 여기 만, 할 만들 때 목공풀이 안 들어가는 줄 알았더니, 왜냐면 이게 목공, 이게 휘핑크림만 떨어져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공풀을 바르는 거고, 잘 붙으신다면 목공풀을 원래 그 생크림 만들 때 좀 더 적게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짜는 건 모양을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 이게 생크림이 좀 이렇게 해주시고요. 약간 다르죠, 모양과는? 다르게 만들었어요. 다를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생크림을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네. 플라스틱 봉투가 나요. 아닌데, 굳을 텐데. 똑같이 휘핑크림에다가 투하. 죄송해요, 잡담. 음, 생크림을 하나 만들면 이렇게 생크림이 엄청 많이 묻어요. <gasps> Oh my god. 그냥 다 밑에다가 넣었어요. 여기다가. 자, 여기 다 하셨으면요. 이제, 아, 맞다. 다 칼. 이거는 자르셔도 되고 안 자르셔도 되긴 한데 준비물을 너무 많이 까먹었네요. 죄송해요. 솔직히 이런 작업 하다 보면 되게 까먹는 게 많아요, 엄청. 이렇게 됩니다. 근데 마블링 됐죠? 아까 노란색을 두껍게 넣었으면 마블링이 안 돼요. 노란색에 방해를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전 이것보다 좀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자를 때. 얘 층층이 되지만 마블링이 됐기 때문에 더욱더 예쁜 것 같고요. 이렇게 자른 나머지는 똑같이 말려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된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딸기 토핑을 핀셋으로, 아니요. 아니, 왜냐면 이게 고를 때 손이 아프더라고요. 너무 조그만해가지고 이렇게 나와요. 저는 좀 작은 딸기 토핑 중에 얘가 튀어나온 것 중에 이게 예쁘네요. 얘는 누워, 눕혀서 말려가지고 이렇게 모양이 남았어요. 근데 이뻐서 아까 그 목공풀 남은 거를 약간 여기다 해가지고 이렇게 눕혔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짠! 됐습니다. 어, 이상하다. 이상하죠? 저도 이게 아직 마르진 않았거든요. 일단 이렇게. 너무 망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상으로 오렌, 마블, 마, 이, 단, 이 단, 이 단 오렌지 케이크였나? 하여튼 강좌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상으로 미니천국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빠이.